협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우리 할로마켓이 지역 경제 활성화뿐만 아니라 어, 젊은 우리 청년들은 효를 배우고 또 우리 어르신들은 깊은 사랑으로서 이 공간에 같이 동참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헬로마켓 제일 호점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성승장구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
우리 시니어와 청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할로마켓이 오늘 전국 최초 일 호점이 생겨서 감격스럽고 감동적입니다. 앞으로 이 할로마켓이 일 호, 이 호, 삼 호 쭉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.
백 호점까지 생겨서 우리 청년 일자리, 어르신들 일자리가 함께 탄생하기를 기대합니다.
어, 지역에 이렇게 청년과 노인분의 세대 통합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런 뜻깊은 장소가 생긴 게 너무 축하할 일이고요. 앞으로도 우리 구회가, 구의회에서 이런 활동들이 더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더 많이 적극적으로 돕도록 하겠고, 구청에서도 이런 활동들이 더 많이 생길 수 있도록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너무 좋고 너무 볼거리가 많습니다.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.